안녕하십니까. 뷰티렐라TV의 은하수 아빠 조원장입니다. 오늘은 최근에 뜨거운 감자로 떠오른 한국의 10단계 스킨케어에 대해서 한번 제 의견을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먼저 이 10단계 스킨케어가 뭔지 간단하게 설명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1. 오일 클렌징, 메이크업과 피지를 녹여내는 첫 번째 단계라고 합니다. 두 번째, 폼 클렌징, 남은 잔여물을 깨끗이 씻어냅니다. 3. 각질 제거, 죽은 피부 세포를 제거해서 피부를 매끈하게 만듭니다. 4. 토너, 피부의 pH 밸런스를 맞추고 수분을 공급을 합니다. 5. 에센스, 피부 속 깊숙이 영양을 전달해주는 단계. 6. 세럼 또는 앰플, 고농축 영양 제품으로 특정 피부 고민을 집중적으로 케어. 7. 시트 마스크, 집중적인 수분과 영양 공급을 위한 단계입니다. 8. 아이크림, 연약한 눈가 피부를 특별히 관리. 9. Moisturizer, 전체적인 보습을 책임지는 중요한 단계. 10. 낮에는 선크림, 밤에는 나이트크림, 자외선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거나 밤 동안 피부의 재생을 돕는다. 이 10단계 어떠십니까? 듣기만 해도 숨이 차거나 졸리지 않으신가요? 그럼 왜 이렇게 복잡한 스킨케어 루틴이 유행하게 됐을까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텐데, 첫 번째로 미용 산업이 엄청 발전을 했습니다. 새로운 제품, 새로운 성분이 계속 나오고 있죠. 이것도 발라요, 저것도 발라요 하면서 우리를 유혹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인스타그램, SNS의 영향력이 엄청 커졌습니다. 연예인이나 뷰티 인플루언서의 자신의 완벽한 피부 비결이라며 복잡한 루틴을 공유하고 있죠. 전에 설명드린 10대들의 화장 이야기도 있죠. 우리도 따라하고 싶어지는 겁니다. 세 번째로 정보의 홍수 속에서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인터넷에 너무나 많은 정보가 있어서 혼란스럽습니다. 저도 저렇게 못하면 잘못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 정도니까 이것도 해야 될 것 같고 저것도 해야 될 것 같고. 네 번째로 맞춤 스킨케어라는 개념이 유행을 하고 있어요. 내 피부에 딱 맞는 제품을 찾겠다고 이것저것 다 발라보게 되는 거죠. 다섯 번째, 사회적 압박도 있습니다. 너 피부 관리 안 하니? 이런 질문 한 번쯤 들어보셨죠? 이런 압박 때문에 더 열심히 관리하게 되는 것도 있고. 근데 과연 이 모든 단계가 정말 필요할까요? 개인적으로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 그렇지 않습니다. 10단계 스킨케어는 마치 매일 아침 저녁으로 풀코스 요리를 먹는 거랑 똑같습니다. 맛은 있겠죠. 근데 배 터지겠죠. 매일 그렇게 할 이유가 있을까요? 그리고 우리 몸에 정말 좋을까? 사실 정말 중요한 건 자기 피부 타입과 상태에 맞는 제품을 선택을 하고 기본만 지키는 겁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진짜 필요한 기본 단계는 클렌징, 피부 노폐물을 제거하는 중요한 단계로 클렌징하고, 그 다음에 피부 pH 밸런스 맞추는 토너, 그 다음에 보습제로 로션이나 크림 간단히 바르고, 그 다음에 자외선 차단제. 저는 야외 활동 많이 안 할 때는 자외선 차단제도 사실 별로 안 바릅니다. 많이 하면 4가지 또는 3가지만 잘 해도 피부 관리에 7, 80%는 된다고 봅니다. 나머지는 여러분의 피부 고민에 따라서 선택적으로 사용하면 돼요. 그럼 어떻게 하면 나만의 효과적인 스킨케어 루틴을 만들 수 있을까요? 기본 단계로 시작을 해보십시오.
클렌징, 토너, 선택적으로 세럼 또는 에센스, 남자는 빼도 되고, 보습제, 선크림, 실내에서 생활하면 이것도 뭐 물음표. 5개 중에 셋만 할 수도 있는 거죠. 여기서 시작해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피부 상태에 따라 본인 필요한 것만, 예를 들어서 건조한 사람이면 에센스나 facial oil 추가할 수 있고, 여드름 고민이면 살리실산 제품 약간 포함할 수 있고, 이렇게 해야지 10단계 하다가 시간 다 가고 지각하고 하다가 잠들 것 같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팁을 좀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피부에 최소한의 자극이 좋습니다. 과도한 제품은 오히려 역효과, 피부는 약합니다. 너무 많은 제품 바르면 오히려 트러블 생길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본인에게 맞는 루틴을 찾으십시오. 남들 따라하지 말고 내 피부에 편안한 제품, 사용했을 때 좋아지는 그런 제품 찾는 게 좋고, 새 제품은 천천히 도입을 하십시오. 한 번에 다 바꾸지 말고 하나씩, 새로운 제품 사용할 때는 일주일에 하나씩 천천히 추가. 그 다음에 네 번째, 꾸준한 게 비결입니다. 하루아침에 달라지지 않습니다. 인내심을 갖고 피부 개선은 보통 한 달 이상 걸립니다. 다섯 번째, 내면의 건강. 잘 자고 스트레스 관리하고 물 많이 마시고 잘 먹고, 이런 것이 피부에 정말 중요하고, 제일 중요한 건 잘 자고 스트레스 관리하는 겁니다. 자, 어떠십니까? 복잡한 스킨케어가 대세라지만 우리한테 정말 필요한 건 자기한테 맞는 단순화된 루틴입니다. 피부에 귀를 기울이고 필요한 제품만 골라서 사용을 해보십시오. 너무 간단하다고요? 간단한 게 제일 루틴을 지키기 쉽고 좋습니다. 하지 말아야 될 거 안 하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제가 다음 영상에서는 클렌징의 비밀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볼 거예요. 클렌징 왜 중요한지, 또 어떤 제품 써야 되는지, 그리고 남자분들 궁금한 남자는 이중세안 꼭 해야 되는가, 이런 내용 다룰 예정이니까 한번 좀 기대를 해 주십시오. 여러분들의 피부가 10단계로부터 해방이 돼서 더욱 건강해지시길 바라면서 저는 오늘 영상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